재미있는 얘기 또 하나 생각났다. 뭔데? 이 날에 제우스 신이 해와 달에게 각각 마음과 이야기를 선물로 주셨습니다. 그리고 말했습니다! 왜안 해? 네 차례야. 아니야, 너 시작밖에 안 했어. 시작이 다야! 그런데? 해와 달은 너무 멀리 살고 있어서 하루에 아주 잠깐만 만나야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. 우리처럼? 재밌다! 음. 그렇죠? 그러던 어느 날, 헤어지기가 너무 아쉬웠던 달이 햇님에게 말했다. 햇님아, 네가 가진 이야기를 여기 내 마음속에 새기자. 내가 돌아가는 길을 잊지 않도록 완전히 자 그랬더니 뭐가 태어날게? 약속. 약속. 그러니까 지금부터 함께 만들자. 재밌나? 우리 얘기를 모든 상상한 대로 함께 얘기하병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. 저 물가 들을 적에 아랍 상인한테 들었지. 무슨 색깔이 얼룩으로 가던데? 그러게? 그것까지 못 들었네? 아마 노란색일 거야. 아니 빨간색? 파란색?